안녕하세요. 쓰리디 맥스맨입니다. 어, 밑에 제 name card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십 년을 넘게 어, 하루에 열 개 이상씩 답변을 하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채택을 받고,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저는 학원 뭐 광고하는 사람이 아니고요. 어, 제가 이십육 년째 건축, 인테리어, 맥스하고 캐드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제 말을 한 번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학원을 다니는 거 조금 미루시고요. 언제 다녀도 다니, 돈이 없는 거지 학원이 없는 게 아니니까, 예, 학원은 좀 뒤로 미루시고, 학원은 다닌 사람들이 대부분 후회하기 때문에 일단 캐드까지는 뭐 모르겠어요. 그렇다 쳐요. 캐드야 뭐 학원으로 배워도 최악은 아니니까. 근데 맥스, 특히 맥스 쓰리디 같은 경우는 어, 학원 강사처럼 뭐 연봉 한 이천 정도 되는 이런 사람들이 뭐 학원에서 삼 개월, 오 개월 이렇게 가르치잖아요. 맥스는 그런 사람들한테 삼 개월, 오 개월 배운다고 해서 될 수 있는 툴이 아닙니다. 그 본인이 나는 의사인데 재밌는 것 같아서 건축 인테리어를 취미로 하고 싶습니다, 이러면 뭐 학원을 다녀도 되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, 건축 인테리어 학과 학생이, 예, 학원을 다니면, 예, 틀림없이 후회합니다. 왜냐? 어, 저희 카페 와 보시면 제가, 어, 이십육 년 차라고 말씀을 드렸고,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여기 수강후기 읽어보세요. 저희는 뭐 광고, 뭐 알바생 쓰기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. 다 실명이고요. 이분이 저희한테 듣고 있고, 실명을 들어가서 이 사람들은 자기 얼굴도 다 공개된 상, 공개했어요. 사진으로. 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쓴 글을 읽어보시면 공통점이 있는데, 하나같이 학원을 거의 다녔던 사람이란 거예요. 학원에서 만약에 제대로 가르친다면 학원을 다녔던 사람이 저에게 오지 않겠죠. 그리고 저는 프로도 가리키는 사람이고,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번만 와서 수강후기를 보시고, 뭐 꼭 저한테 배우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. 고수한테 저는 배우라는 얘기예요. 학원 선생님보다는, 학원 선생님을 뭐 비하하는 게 아니고 그 선생님들 월급에 맞는 실력들이기 때문에 그 뭐 신입사원하고 비슷한 정도의 그분들한테 배우기보다는, 어, 팀장급 이상이, 예, 하, 온라인 교육을 하는 그런 데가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그런 데를 찾아서 하시든지, 뭐 저희한테, 저한테 배우면 더 좋겠지만 저는 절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. 예. 너무 장사꾼 같으니까. 그래서 저는 교육을 하는 사람으로서 좀 깊이 있게 생각을 하고, 다시 아, 이거는 학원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, 이런 걸 좀 아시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돼서 됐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끄적여 봤습니다.